할렐루야. 12월은 성탄절이 있는 달이면서 특별히 오늘은 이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이 주님의 탄생을 준비하면서 재림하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성탄절 이 4주 전에 이 기간을 대림절로 이렇게 저희들이 지키고 있는데, 성탄 축제의 이 중심이 뭐냐면 대림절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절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더 정확하게 말하면 대림절을 우리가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다림의 절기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12월 달 되면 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가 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기다림의 절기인데, 이 성탄이라고 하는 축제이기도 하지만 이 대림이라고 하는 이런 복음에 이행하는, 바로 복음을 바로 그대로 실현하는 그런 기간이 바로 12월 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과거 2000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현재 지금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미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 대림절의 의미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이런 복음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 과거를 보면, 이 과거는 2000년 전에 이미 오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이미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의 구원을 이루셨고, 그리고 우리는 이미 오신 그 예수를 또다시 기다리는 겁니다. 구원을 우리를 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오실 예수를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현재라고 하는 이 의미는 지금도 예수님께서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리고 지금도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지금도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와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친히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지금도 함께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식하고 인식하면 그분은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 너무 이 성탄절에 집중했기 때문에 행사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멘.
그냥 축하하고 그냥 뭐 즐기고 뭐 이런 것들이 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이 복음이 약해졌습니다. 실제로 의미를 두고 있는 의미가 다른데, 성탄에만 우리가 집중을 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 진짜 복음은 오실 예수, 오셨지만, 그분이 오셨지만 이제 오셔서 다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재림하셔서 이 땅을 평정하시는 그 재림하실 예수까지 기다리는 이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행사하기보다는 이런 자연적으로 이 교회 자체가 이 복음이 소홀하게 된 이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미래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부터의 우리의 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적 의미를 가지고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이 미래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위해서 오시는 게 아니라 바로 심판주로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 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의 이 세 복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대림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축제가 되어야 하는데 이 대림절기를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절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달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데 단순히 말구유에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현재 우리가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다림의 절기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자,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이 진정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뭘까요? 진짜 성공. 자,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까? 세상에서 성공을 싫어하는 사람이 뭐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성공하기를 희망하고 각자 자기가 성공적인 삶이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목표를 향하고 그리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 성공적인 삶을 이룬 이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생기냐면 물질적 부여, 그리고 명예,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게 되는 것이 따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뒤따르지 않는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내가 성공했다라고 한다면 이런 물질적 부여, 명예, 많은 사람들로부터 높임받고 추앙받는 이런 것들이 따라온다. 이것이 바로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 이러한 성공의 개념이 우리 예수 믿는 신앙인이라고 해서 여러분 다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그 표출되는 방법들이 다를 뿐이지 추구하는 것들은 그렇게 다르지 않단 말이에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여전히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나 방법이나 이런 삶에 표현되는 이런 것들이 좀 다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성공 요건을 증명할 수 있는 질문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근데 이 질문에 대답은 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아, 나는 이랬으면 좋겠다 라고 스스로 여러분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은 고난과 고통을 받으면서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넉넉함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은 오명과 오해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아니면 좋은 이런 평판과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세 번째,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떤 질타와 질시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아니면 많은 사람들로부터 추앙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자, 이 질문의 대답은 우리가 여기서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자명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신앙인들은 후자를 원합니다. 자, 우리는 넉넉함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고요. 또 좋은 평판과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이왕이면 받았으면 좋겠다라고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름 없는 이런 무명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보다는 유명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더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이런 신앙인이든 비신앙인이든 주로 읽히는 것이 바로 위인전기 뭐 이런 것들을 다 읽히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그 의도는 너도 그렇게 살아라. 이런 사람들과 같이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추앙받으면서 너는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렇게도 태몽이라고 하는 것을 대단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야, 얘는 용이 막 용 태몽을 꿨다. 아니 뭐 진주 뭐 이래가지고 막 내가 손으로 받았다. 뭐 이런 등등 이런 것들. 자, 이런 마음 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아이가 대단한 인물로 성장했구나. 그래서 그렇게 키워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신앙인에게 있어서도 이와 같은 성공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러한 삶과 일치하지 않을 때, 그때 영광스러운 삶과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는 갈등이 하게 되고 그때부터 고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영광, 추앙, 명예 이런 것들과 내가 추구했던 세상적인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런 것과 뭔가가 좀 달라질 때, 충돌할 때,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베드로에게 찾아온 갈등과 고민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처음 따라다녔을 때, 따라 나섰을 때는 그는 누구 못지않게 성공적인 삶을 기대하고 그리고 바라보면서 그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생각했던 이 성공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어요. 물질적인 부요함, 명예, 그리고 영광 이런 것들이 다 뒤따르는 삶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서 메시아 왕국을 세우시면 그 우편에 앉아서 이 세상의 권세를 휘두르면서 통치하기를 원했고, 그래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것을 자처하면서 나섰습니다. 그래서 그는 너희가 이 밤에 모두가 나를 버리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도 베드로는 모두가 주를 버리고 도망갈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주님과 생사를 같이 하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까지 했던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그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모른다고 부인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우리가 잘 살아보려고 해도 때로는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옛 생업이었던 고기 잡는 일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가 전에 예수님의 수제자로 가졌던 모든 권위 이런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마음의 상처를 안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소망했던 성공자로서의 이런 삶에 대한 꿈을 다 지워버려야 했습니다. 그때가 한때였지. 그때는 이런 꿈도 꿨는데 예수님의 뒤에 수제자로서 따라다닐 때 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닐 때 그 중에서 12제자 중에 그래도 수제자로서의 어떤 권위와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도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소망했던 성공자들의 삶에 대한 이 꿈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부인했던 과거의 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그에게 오늘 본문 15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많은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아주 겸손한 자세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저를 꿰뚫어 보셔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진짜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사랑을 주님이 즉각적으로 확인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에게 권위를 부여하시면서 사명을 주시는데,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사도로서의 영혼을 내가 너에게 맡긴다. 그리고 그 사명을 네가 감당하라고 목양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네가 앞으로는 이렇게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데, 본문 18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진짜 내가 너에게 얘기한다. 그런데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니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즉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 순교한다는 이 의미를 가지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이 미래에 대한, 이 베드로의 미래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을 오늘 이 베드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최소한 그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신에게 이러한 영광스러운 순교의 삶을 주셨기 때문에 복된 일로 생각하든지, 아니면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라고 말씀을 하셨으므로, 그러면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릴지라도 젊어서는 마음껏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주님께서 보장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똑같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직분을 주고 하나님을 섬기고 섬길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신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멘.
여러분 모두가 동일하게 이건 아멘입니다. 하나님 내게 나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이런 직분을 주시고 이렇게 주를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그렇게 해야 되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주님의 예언의 말씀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는 이것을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라 하나의 형벌로 받아들였어요. 아, 마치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께 헌신하는 것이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내게는 고난으로 다가오고 고통스러운 일로 아니면 귀찮은 일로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베드로는 내가 가야바의 뜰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러한 참혹한 형벌을 나에게 주시는 것이 아닐까. 분명히 이것은 그가 초창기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꿈꿔왔던 이러한 성공적인 삶은 전혀 다른 삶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던 삶, 내가 예수 안에서 살던 이러한 생각했던 삶이 끝에 그렇게 고통스럽고 이런 삶이 아니라 평화롭고 좋고 좋은 일만 있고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죠. 근데 베드로도 역시 자기에게 주어진 이런 것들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내가 나에게 형벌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자연스럽게 본문에 보니까 요한을 주목합니다. 아, 자신에게는 이렇게 십자가에 죽을 것을 예언하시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그럼 나는 그렇게 죽고 내가 이 형벌로 이렇게 난 죽어야 된다면 그럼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냐, 이 궁금증이 있었어요. 저 사람은, 저 제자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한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한을 주목해야 되는데 본문 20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를 예수의 사랑하는 그 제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가야바의 뜰에서 심판을 받을 때도 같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리는 그 현장에도 마리아와 함께 그분의 임종을 끝까지 지켜보았던 유일한 제자였습니다.
아, 저 사람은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실까? 저 사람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할까? 이게 굉장히 궁금했던 겁니다. 다만 예수님과 함께 순교하고 싶었지만 그 순교에서 제외됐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요한을 주목하면서 예수님께 그의 운명에 대한 것을 당연히 물어봤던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20절과 21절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이오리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그러자 주님께서 22절에 단호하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그냥 살려놓을지라도, 살아있게 만들지라도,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는 그날까지 살려놓을지라도 그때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그 상관하지 뭐 나를 따르면 된다. 너는 지금 네가 받은 그 사명 가지고 나를 따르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요. 자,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참된 꿈을 꾸며 헛된 꿈을 꾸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곡해하는 이 베드로에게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삶, 이 성공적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무엇이냐? 이것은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명이 중요하다. 누가 무엇이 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게 맡겨진 그 사명이 뭐냐 하는 것을 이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는 나를 따라야 된다. 너는 나를 따르라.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주님을 따르는 자가 지켜야 할 자세에 대해서, 그리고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지켜야 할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주님만을 바라보아야지 다른 사람의 삶과 자신의 삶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다른 사람 상관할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왜 이같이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각자 사람들에게 주어진 사명과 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 다르고 각자의 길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는 오래 살아남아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주셨어요. 바울에게는 이방 선교의 사명을 줬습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일찍 목배임을 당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일찍 목배임을 당했고 이 스데반은 교회의 지도자로서 세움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돌에 맞아 죽는 길을 주셨습니다. 자, 이들의 사명은 모두가 다 고난을 통한 영광스러운 사명들이었어요. 일찍 죽고 늦게 죽고 요한이 오랫동안 살아놀지라도 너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너는 내게 주어진 네 사명만 감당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에게는 목양과 순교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같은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어떤 직분이나 다른 사람의 명예나 다른 사람의 물질과 나의 그런 것들을 비교하다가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나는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열심히 살아가는데, 아니면 저 사람은 왜 이런 것들이 많을까? 왜 이런 것들을 더 잘할까? 왜 저 사람은 저런 일만 하고 나는 이런 일만 하나? 자꾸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까 시험이 든단 말이에요. 자꾸. 다른 사람의 명예나 다른 사람의 물질과 나의 그런 것들을 비교하다가 결국 시험에 빠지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직분을 절대로 비교하시지 마십시오. 그리고 재능도 여러분 절대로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어진 재능이 다 따로 있습니다.
아멘.
은사도 여러분 절대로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아멘.
내게 주어진 그 은사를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을 잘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광도 여러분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직분은 절대로 비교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주님과의 관계에 충실하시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성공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사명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요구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명자로서 불러주신 그 이름에 걸맞는 인생, 그런 삶을 하나님이 더 요구하신다는 거죠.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는 예수님을 알고 난 이후에 세상적으로 볼 때는요, 패가망신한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잘 나갔던 사람이 예수 믿고 완전히 다 망가졌어요. 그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 그의 지성을 높이 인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자라고 하는 그의 신분이 그의 확고한 미래를 보장해줬고, 뿐만 아니라 유대교에서 그 위치는 권력을 가져다 주기에 충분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알고 난 이후에 그는 이단의 괴수라고 하는 이 오명을 뒤집어 써야 했고, 뿐만 아니라 높이 추앙받던 그의 지성은 미쳤다고 조롱받는 이러한 여러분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거지처럼 굶주려야 했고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가 살아야 했어요. 분명한 것은 바울은 성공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사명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난 과거는 다 그만두고, 지난 우리 11개월 동안에 우리가 지나왔던 시간들은 다 그만두고, 여러분 올 한 해 나는 어떠한 그리스도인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보셔야 돼요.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가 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나는 어떠한 그리스도인으로 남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보셔야 됩니다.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남기를 원하셨습니까? 아니면 사명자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 남기를 원하셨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사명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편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